요양보호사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번 강의에서는 10강 심리정신계를 우리가 강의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자, 표준교재 페이지 231쪽입니다. 자, 1번 노화에 따른 심리정신적 특성. 자, 우리가 노인이 되면요, 우울하죠. 자, 우울증 경향이 증가한다. 내향성 및 수동성이 증가한다. 그 다음에 뭐 능동적으로 알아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요, 수동성이 되고요. 또 조심성이 증가된 거, 조심조심하고요. 신중을 기하고요. 모든 일에 그래요. 자, 경직성이 증가돼요. 경직성이라는 거는요, 이제 자기의 고집이 있어서 옛날 일을 고수하는 거죠. 여러 새로운 변화에 대해서 잘 적응을 안 하시고 본인의 그런 상황적으로 생각했던 거를 고수하는 거죠. 경직성이 증가되고 생에 대한 회고의 경향, 또 이렇게 옛 일을 추억처럼 이렇게 그리면서 이렇게 회고하는 경향이 있고요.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심, 그 옛날 꼬물 물건들 안 버리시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다 뭐요? 애착을 갖고 또 거기에 대한 이게 정겨움, 추억 이런 거를 물건을 통해서 생각하기 때문에 애착심이 있습니다. 시간 전망에 대한 변화, 옛일을 이렇게 그려보기도 하고요. 또 유산을 남기려는 경향이 있어요. 유산 중에 가장 으뜸은 혈육이죠. 혈육, 문화, 가치, 전통, 가문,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유산을 남기는 경향, 또 의존성의 증가. 그죠? 뭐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전부 의존하죠. 자, 그래서 우울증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노인에게 흔히 발생하는 어떤 질환으로 본인이 스스로 자각하기 어렵고 주변 사람들이 쉽게 발견하고 하기 어려운 질환입니다. 원인은 뇌 신경전달 분비의 변화로 뇌 구조적 병변, 또 치매, 호르몬의 변화, 스트레스, 또 주변 사람들의 죽음, 퇴직, 경제적 상실, 사회적 경제적 변화, 질병, 수술, 신체적인 원인, 유전적인 원인, 여러 가지 요인이 우울을 가중시킵니다. 자, 증상으로는 불안하고 초조하고 무기력하고 불면, 또 어떤 때는요, 과도한 수면, 그죠? 계속 잠만 주무세요. 자, 식욕, 체중 변화, 죄의식, 절망감, 부정적 사고, 자살에 대한 반복적 생각, 또 혹은 뭐 어떤 시도도 하죠. 자살에 대한 시도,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우울증과 치매에 대해서 이렇게 비교를 해놨죠. 그 밑에 또 섬망과 치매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해놨는데요. 자, 우울증 급속히 옵니다. 근데 치매는 조금씩 조금씩 아주 10년 이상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오는 거고요. 우울증은 짧은 기간에 오지만 치매는 긴 기간을 통해서 오고, 우울증은 정신병력이 있습니다. 그 이전에. 하지만 치매는 이전의 병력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기억력 장애를 호소하고요. 우울증은 치매는 기억력 장애 자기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 계세요. 자, 모른다는 대답을 해요. 우울증은. 근데 치매는 모른다는 대답보다는 근사치의 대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우울증은 인지기능의 저하가 굴곡이 심하고요. 일관된 인지기능의 저하가 나타나요. 치매는. 자, 우울증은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이 동등하게 나타나요. 다 같이 기억력이 떨어지는데요. 치매는 단기 기억만 심하게 나타나요. 금방 있었던 일, 어제 일, 오늘의 일, 근황의 일 이런 걸 잘 기억하지 못하죠. 그 대신에 장기 기억은 아주 잘 기억을 하고 있어요. 치매는. 자, 우울증은 정동이 먼저 우울해져요. 정서적으로 이렇게 굉장히 정동의 변화가 나타났지만 치매는 기억력 저하부터 그죠? 나타납니다. 자, 그 밑에는 섬망과 치매에 대해서 나왔는데, 우리 섬망, 우리가 뭐 쉽게 말해서 뭐 헛것이 보이고 뭐 이렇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것들이 이제 섬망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요. 꼭 틀린 대답은 아닙니다. 자, 섬망과 치매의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섬망은 급격히 나타나고 또 치매는 서서히 나타나고, 섬망은 급성질환이고 치매는 만성질환이에요. 섬망은 대체로 회복이 완전히 됩니다. 회복이 가능하지만 치매는 대체로 만성적으로 진행이 되지 회복되지는 않아요. 자, 섬망은 초기에 사람을 못 알아보지만 치매는 나중에 사람을 못 알아보고요. 섬망은 신체 생리적 변화가 심해요. 치매는 신체 생리적 변화는 거의 없습니다. 자, 섬망은 의식 변화가 있죠. 치매는 말기까지 의식 변화는 적습니다. 자, 섬망은 주의 집중이 매우 떨어집니다. 치매는 주의 집중 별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섬망은 수면 양상이 매우 불규칙하지만 치매는 개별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섬망은 급격히 나타나서 회복이 좋아지는 질병입니다. 치매는 서서히 나타나서 퇴행, 퇴행, 퇴행해서 점점 진행되는 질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울증의 치료 및 예방을 보면 심각한 우울이나 의욕 저하는 정신과 치료를 받도록 하고요. 또 자살에 반복적인 생각 또는 시도가 있으면 집중 관찰해서 치료를 꼭 해야 합니다. 가족과 주변의 긍정적인 지지와 지속적인 관심, 또 신뢰관계를 형성해야 되겠고요. 대상자의 느낌 또는 분노를 인정하고 수용하고 언어로서 표현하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케어에 있어서 가장 좋은 자세는 수용의 자세입니다. 수용. 그래서 여기서도 수용하며 언어로 표현하도록 돕는다. 이 부분이 들어가 있죠. 규칙적인 운동과 생활습관, 사회활동을 권합니다. 자, 섬망이 나와 있습니다. 섬망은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인데요. 표준교재 233페이지입니다. 의식장애로 인한 주의력 장애 또는 인지장애 전반의 장애, 정신병적 증상이 유발하는 것으로, 자, 수시간 또는 수일에 거쳐서 급격히 발생하고 또 그 증상의 기복이 심한 것이 특징입니다. 급격히 나타나고 증상의 기복도 심하다. 원인은 인지손상, 치매, 고령, 심한 기저질환, 또 우울, 또 여러 가지 그 우울이나 영양부족, 알코올 남용, 또는 그 약물 사용, 또는 부동이라는 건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또 유치도뇨관 사용, 그 인공소변줄이죠. 유치도뇨관 사용, 억제대 사용. 억제대는요, 묶어놓는 장치를 전체적으로 억제대라고 합니다. 이런 억제대를 사용했을 경우 탈수, 그 다음에 기동성의 저하로 섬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증상으로는 의식의 변화로 또 주의력이 감퇴되고 수시간 수일에 거쳐 발생하고 호전과 악화가 반복됩니다. 지남력 장애, 인지장애, 초조지각장애, 편집 망상, 정서 불안 등이 있습니다. 섬망의 특징은 의식 변화와 증상이 급격히 시작되는 것이다. 이렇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여러 시간을 거쳐서 오는 게 아니라요. 급격히 나타나고 또 급격히 좋아집니다. 치료가 거의 완치될 정도로 또 좋아지기도 합니다. 자, 치료 및 예방을 보시면 원인을 규명하고 교정하기 위해서 병원 진료를 받도록 하고요. 또 충분한 식사, 수분 섭취, 또 전해질의 불균형을 예방하고요. 통증 관리를 시행해야 하겠습니다. 자, 섬망 대상자의 비약물 요법이 있어요. 자, 지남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밤이나 낮에 창문이나 커튼 열어서 밤낮을 구분할 수 있도록 하고, 개인 사물, 사진, 달력, 시계 등을 가까이 두고요. 신체 통합성을 유지하고요. 또 대상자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또 말로 강화하고, 또 능동적 관절 운동, 목욕, 마사지 등을 제공하고요.
개인 정체성, 그 다음에 대상자와 접촉하는 사람의 수를 줄이고요. 가족들이 그 대신에 자주 방문하도록 가서 개인의 정체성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초조관리, 항상 단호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해주고요. 또 착각과 환각 관리로는 현실을 인정할 수 있도록 또 현실에 대해서 많이 인지력을 주고요. 그 현실에 가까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야간의 혼돈 방지를 위해서 밤에 불을 밝혀둡니다. 이 섬망은요, 밤에 훨씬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야간 섬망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 섬망이 안 되려면 야간이 아닌 것처럼 밤에 불을 밝혀두는 게 야간 섬망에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불을 밝혀둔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